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가을 분갈이가 다 끝난 것 같은데도 자꾸만 일거리가 생기고 있어요. 작은 풀분에 분갈이했었던 제라늄들이 충분히 회복을 보이고 있어서 오늘은 분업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이번에 화분을 키워주면 금세 꽃잔치를 보여줄 것 같아요. 화분도 키워주고 영양분도 듬뿍 넣어주어야 되는 시기, 성장에 탄력이 붙어있는 바로 지금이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같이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시원하게 자리 펴고 쭉 늘어 놓았어요. 어떤 화분으로 업시켜줄지 이것저것 대보면서 지금 입고 있는 화분보다 두 사이즈 정도 큰 화분을 골라왔어요. 제가 사용하는 화분들은 대체로 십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토분인데요. 지금 오늘 골라온 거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토분을 골라왔어요. 제라늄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이 마찬가지일 건데요. 한 번에 너무 큰 화분을 사용하면 흙이 많아져서 과습이 올 우려가 많고요. 또 뿌리가 자리 잡는데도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화분은 꼭 단계별로 사용을 하셔야 가장 안전하고 예쁜 모습으로 키워볼 수가 있어요. 오늘 분갈이할 흙도 주 재료는 상토인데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섞어줄 거리가 조금 더 많아요. 이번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요, 삼월까지 봄 분갈이죠. 봄까지 버텨야 돼서 최소 사, 오 개월 정도를 버틸 수 있는 영양분을 추가해 줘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상토에 알갱이 흙, 펄라이트, 훈탄을 섞어주시면 되시고요. 상토에는 이, 삼 개월 정도 버틸 수 있는 비료기가 섞여 있는데요. 이걸로는 사, 오 개월을 버티기엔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알갱이 비료, 알갱이 영양제라고 많이 하죠. 오스모코트를 넣어줄 거예요. 어떤 식물에 사용해도 사용하기가 아주 편한 알갱이 영양제예요. 사용하기도 너무 편하고 그리고 효과도, 영양 효과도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이 오스모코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양제 대신 천연 비료죠. 우분이나 지렁이 분변토 이런 비료기가 있는 흙을 섞어서 사용하셔도 정말 좋죠. 요즘 저희 집은요, 이제 뿌리파리가 한두 마리 보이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날씨는, 바깥 날씨는 차가워지는데 실내는 햇살이 막 따뜻하고 아늑해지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뿌리파리들이 다시 조금 보이고 있어서 저는 조금 더 뿌리파리와 멀어지고 싶어서 영양제로, 어, 이 비료를 대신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걸이대나 옥상, 마당 이렇게 바람이 팡팡 통하는 약간 반야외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천연 비료를 사용하시면 효과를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번에는 비료기가 있는 흙 대신 알갱이 영양제를 섞어 주었고요. 또 분홍색 코니도 잎제도 흙에 섞어 주었어요. 그래서 흙 속 해충이나 뿌리파리 유충을 좀 방제해보고자 해서 요 분홍색 가루약도 좀 섞어 주었어요. 종종 이 코니도 잎제 어디서 사냐고 질문 주시는데요. 이 코니도 잎제는 저농약이기 때문에 근처 농약사에 가셔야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영양도 추가하고 고슬고슬 보슬보슬해진 분갈이 흙이 완성이 되었어요. 지난번에 보여드린 대로 제라늄들이 잘 회복해서 뿌리가 너무너무 잘 자라난 상태이고요. 요대로 연탄가리로 뿌리를 전혀 털지 않고 분갈이 할 거예요. 요 상태 그대로 담고 바닥과 둘레둘레 빈 공간을 새 흙으로, 영양가 가득한 새 흙으로 채워준다 생각하면서 분갈이 해주시면 되세요. 뿌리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고요. 영양가 좋은 흙을 찹찹찹 추가해 주었으니까 탄력받아서 아주 쑥쑥 자라날 거예요. 실하게 자라나 바닥까지 쭉 뻗어내린 새뿌리들을 보는 건 정말 분갈이를 더 신나게 하죠. <laughs> 가을 분갈이를 하고 삼 개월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상토 속에 있는 영양분은 점점 점점 부족해져 가고 있고요. 하지만 제라늄들은 이제 뿌리 회복을 마치고 점점점 폭풍 성장을 하는 시기로 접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쯤에서 꼭 한번 영양제나 비료나 분갈이나 이런 어떤 것으로든 영양을 한 번 더 추가해주는 과정을 거쳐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한 이 오스모코트 알갱이 영양제는요, 십 센티미터 화분을 기준으로 알갱이 삼십 개 정도, 일 그램 정도가 정량이에요. 이 작은 한 수저를 화분 위에 올려주고 살짝 흙으로 덮어만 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덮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이 알갱이들이 빈 껍질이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흙에 덮어서 깨끗하게 이렇게 보기 좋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미리 분갈이한 화분에도 이렇게 한 수저씩 올려주기만 하면 돼서 영양분을 보충하는 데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전 분갈이할 때, 저는 분갈이할 때는 그러니까 뿌리가 정상인 화분을 분갈이할 때는 흙에 섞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하지만 이 영양제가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직 회복이 덜 되었거나 잎이 없는 상태의 화분에는 영양이 과해지면 오히려 어, 식물들이 회복하는데 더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잘 크고 있는, 성장이 좋아지고 있는 화분에만 영양제를 추가해 주세요. 가을 분갈이 해두었던 제라늄들도 꽃을 한두 송이씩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예쁘게 자라라고 영양제를 추가해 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요렇게 흙
흙 위에 한 수저씩 올려주면 육 개월 정도 영양분이 지속되기 때문에 봄 분갈이 할 때까지 영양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영양제 시비도 하나하나 다 해줬고요. 이제 분갈이도 마무리해야죠. 요즘 제 분갈이 마무리는 저곡토로 복토하는 거예요. 이렇게 깔끔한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귀찮을 때는요. 근데 <laughs> 세상 귀찮을 땐 복토를 안 해요. 저도. 아유, 분갈이라도 해줬으면 양반인 거죠. 그죠? <laughs> 하지만 나중에 물 주다가 막 생각하면은요, 이렇게 물 패이고 막 이런 흔적들 보면은 아이, 하, 이왕 하는 거 복토 해줄 걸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그래도 오늘은 꼼꼼하게 복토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분갈이는요, 화분을 키워주는 분업 분갈이였죠. 뿌리를 전혀 건드리지 않는 연탄갈이로 하는 분갈이라서 물주기도 마음껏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또 좋은 흙으로, 영양가 있는 흙으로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가을 성장이 더 탄력받아서 더 예쁘게 튼튼하게 자랄 거예요. 팔월에 가을 분갈이를 시작하신 꽃님들께서는요, 지금 우리 제라늄들이 잘 크고 있는지 눈여겨보셨다가 이렇게 저처럼 연탄갈이로 화분을 키워주는 분업 분갈이를 하시거나 영양제 비료를 꼭 한번 챙겨주세요. 이제 열심히 다시 회복시켜 놨으니까 꽃 구경할 일만 남았거든요. 예쁜 꽃밭은 공짜로 생기지 않아요. 우리가 열심히 움직여준 만큼, 관심 가져준 만큼, 그리고 많이 챙겨준 만큼 예쁜 꽃이 필 거예요. 그러니까 가을, 겨울 꽃잔치 예쁘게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영양제 한 수저씩 꼭 올려주시고요. 가을 회복이 더디다고 조급해 하지도 마시고요. 시간은 우리 편일 거예요. 오늘도 또 분갈이였지만 영양 듬뿍 담아준 든든한 분갈이였어요. 여러분들도 애정어린 한 스푼 꼭 챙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하세요. 감사합니다.